승우야.
안녕하세요.
왔어.
선생님, 저 가방, 아이고.
근데 뭐하냐? 야, 너 여기다 벽돌 놨지?
지금 찍고 있어요.
아, 뭐 이렇게 무거워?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선생님.
뭐하냐? 이거 왜 찍는 건데?
이번에 저희 시즌2 시작하잖아요. 성정의 Station. 그래서 대문도 바꿨고.
시즌2 시작해?
시작하죠, 선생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시즌2 시작하는 거 너랑 나밖에 몰라. 지금 우리 그거 어제 wallpaper 바꾼 거 말하는 거지?
아니에요. 그럼요. 어제 대문 바꿨잖아요.
갬성 이걸로?
네. 갬성으로 갬성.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서 알리는 거죠.
이거 도로교통법에 걸리진 않지?
다들 찍으시던데요.
너 법적인 다.
뭐. 제가 찍고 있으니까요.
아, 맞아. 내가 찍은 게 아닌 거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앞만 보고 안전하게 운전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또.
오늘 일요일이에요, 선생님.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디 가세요?
예.
일요일인데 저희는 어딜 가는 거죠?
저희는 일요일 아침에 신나게 녹화를 갑니다. 식곡동 녹화 가고, 그리고 녹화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존댓말 쓰는 건가요?
네?
존댓말 쓰는 건가요?
<laughs> 뭐 편하게 하셔도 되죠.
네. <laughs> 자, 아침이니까 저희 커피를 마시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요?
네.
커피를 사주시는 건가요?
커피를, 그럼요. 제가 평소에 커피를 안 사드렸나요? 제가 그런 사람인가요?
<laughs> 또 매일매일 모닝커피 챙겨주시죠, 선생님이 또.
모닝커피를 제가 손수 아침에, oh my God. 사람 너무 많아요. 어떡해요.
오늘은 여길 가는 건가요?
네, 오늘은
선생님 원래 여기 거 드시나요? 맨날?
제가 이 스타벅스 커피를 쿠폰이 생겼어요. <laughs> 생일이라고 누가 보내줬어요.
<laughs>
그래서 까먹기 전에 쓰려고 합니다. 시즌 음료 사이렌 소다.
이제 할로윈이라서 시즌 음료가 나왔나 봐요.
아, 할로윈 시즌 음료 마셔볼래요? 저 끝에 있는 거 좀 맛있겠다.
저거 뭐예요?
저. 근데 할로윈의 어원을 아세요? 홀리라는 단어는 <laughs> 신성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신성한 날 이전에 우리 실장 이 영어 나온 거야?
여러분, 이건 컨셉 아니에요. 저 맨날 맨날 이러시거든요. 저 지금 벌써 아침부터 두통이 오고 있어요.
아니 잠깐, 신성한 날 이전에 잠깐만요. 아 뜨거. 신성한 날 이전에 그래서 할로윈 시즌에 뭐 이 시즌 음식 뭐야 요리가 나왔다는데 되게 자주 오는데 왜 이렇게 어색한지 모르겠어요. 좀 이렇게 뭐냐 저게 도대체 뭐야? 아우 뜨거.
아, 선생님 얼굴 내미시면 안 돼요.
네?
선생님 얼굴 소중하니까요.
소중하니까요.
네.
네.
한 줄기의 햇빛도 용납할 수 없어요.
한 줄기 햇빛도 용납할 수 없는데 운전은 제가 하죠. 우리 실장은 면허가 있는데 제가 운전을 하고 있어요.
아니, 아니, 제가 의도적인 게 아니에요.
고사리 손으로.
선생님, 제가 운전을 안 하는 건.
난 하루에 11시간씩 수업하고 운전을 3시간씩 해요. 우리 실장님 옆에서 편하게 콜콜 자고요.
아니에요. 제가 또 장롱 면허라 가지고 운전을 못 합니다.
요즘 장롱 없어요. 다 붙박이장이에요.
<laughs> 그 붙박이 면허예요. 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네. 아, 맞다. 기프티콘 써야 되는데.
아!
<laughs>
<laughs> 까득을 짜셨어요? 에이, 선생님은 그러면 아메리카노보다 라떼가 좋으세요?
네. 아메리카노 라떼 중에서는 라떼는 항상 배가 고프니까요. I'm still hungry.
항상, 항상.
전 배고프니까요.
<laughs> 그쵸. 선생님 또 라떼를 좋아하시죠? 선생님 또 요새 그게 있대요.
우유. 네네네. 뭐야?
유행하는 밸런스 게임이라고.
밸런스? 어?
이번 기획 영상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몇 개 준비해봤어요.
어우, 또 준비했어요.
선생님. 아, 그럼요. 이거 좀 기본 아니겠습니까?
아우, 네, 우리 또 실장님 또.
그러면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현장에서 11시간 녹화하기. 스튜디오에서 혼자 녹화 11시간 하기.
지금 가는 게 11시간짜리 녹화거든요.
그죠? <laughs> 그죠?
<laughs> 네, 지금부터 시작하면 11시간 녹화를 하는데요.
지금 현재 순간의 감정은 배제하고 말씀해 주세요.
지금 욱하는 게 있는데, <laughs> 현장에서 학생들 눈빛 보면서 수업하는 게 훨씬 재밌고 되게 행복하고 하죠.
<laughs>
이제 물론 스튜디오에서 녹화를 하면은 이제 편집도 좀 자유롭고 목소리도 높일 필요도 없고 쉴 필요도 없고 또 이제 습도도 잘 맞고 온도도 잘 맞고 다 맞긴 한데 현장에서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있을 때 제일 행복하고 집중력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현장 녹화 11시간.
그래서 현장 녹화 11시간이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네.
마이크 없이 수업하기, 분필 없이 수업하기.
대박. 너 진짜 머리 많이 썼다.
<laughs> 아, 그럼요. 제가 분필 없이 수업하기.
마이크 없이 수업하기, 분필 없이 수업하기.
예.
우리가 이제 한 200석 규모인데 마이크 없이 생목으로 할 수 있어요. 저기요, 투부정사요! 할 수 있는데 분필이 없으면 쓸 수가 없으니까 저는 생목으로 하더라도 분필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예.
이렇게 좀 애매한 거, 이 대답하기가 진짜 밸런스 게임 뭐 이런 것처럼 여러분이 왜 공부하시면서 이거는 도대체 어법상 틀린 걸까? 아니면 어법상 부자연스러운 걸까? 이렇게 궁금하시는 것들, 그리고 수험 생활을 진행하시면서 이게 과연 답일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그런 궁금한 것들, 아까 밸런스 게임의 퀴즈 같이 궁금한 것들 저희 시즌2의 컨텐츠로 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이제부터 이제 앞으로 운전을 쭉 해서 가도록 할 건데요. 애매한 것들에 대한 답들, 그리고 고민되는 것들 같이 고민하는 그런 시즌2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Drive with me. 자, 출발하겠습니다.